으르렁 언덕의 파란 괴물.
으르르 언덕의 파란 괴물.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커다란 숲 한가운데에 으르렁 언덕이라 불리는 특별한 곳이 있었어요.
어, 음, 음,
낮에는 숲속의 동물들이 모두 잠들어 고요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지요.
음.
하지만 밤이 되면 여우, 쪽제비, 멧돼지와 오소리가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고 동굴에서 나온 곰들이 으르렁거리며 산책을 하고 늑대들이 한데 모여 목청껏 울어댔어요. 떠들썩해도 숲은 늘 평화로웠어요. 어느 밤 으르렁 언덕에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말이에요. 보름달이 밝게 뜬 밤이었어요. 어디선가 덜컹덜컹 요란한 소리가 나더니 두 눈이 무시무시하게 번쩍이는 커다란 무언가가 으르렁 언덕에 나타났어요.
이거 안 무서워. 똥괴물이야.
음, 운석이 떨어졌나 봐.
음.
곰이 외쳤어요. 우주선일지도 몰라. 무서운 외계인이 나올 거야. 늑대가 소리쳤어요. 동물들은 모두 놀라 숲속으로 도망쳤어요.
얘는 나 최괴물인데.
다음날 아침 동물들이 다시 으르렁 언덕으로 모여들었어요. 커다랗고 파란 무언가는 아직도 그곳에 있었어요. 저거 코끼리가 아닐까? 단 한 번도 코끼리를 본 적이 없는 족제비가 말했어요. 어쩌면 공룡일지도 몰라. 역시 한 번도 공룡을 본 적이 없는 오소리가 말했어요. 저건 그냥 엄청 큰 파란 괴물이야. 여우가 말하자 동물들은 그 말이 맞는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파란 괴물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동물들은 파란 괴물이 어서 사라지기를 바랬지만 파란 괴물은 노래만 부를 뿐 움직이지 않았어요.
응.
우리가 겁을 줘서 파란 괴물을 쫓아내자. 늑대들이 말했어요. 늑대들은 달이 뜨자마자 파란 괴물에게 달려가 아오! 아오! 여기도 해봐.
아우, 아우, 아, 음,
<laughs> 사납게 울어댔어요. 하지만 파란 괴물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해볼게. 이번엔 곰들이 나섰어요. 곰들은 파란 괴물 주위를 돌며 꽝!
음,
꽝! 무섭게 울어댔어요. 하지만 파란 괴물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음.
우리가 괴물을 언덕 아래로 밀어내 볼게. 멧돼지들이 나섰어요. 멧돼지들은 영차 영차 있는 힘껏 파란 괴물을 밀었어요. 하지만 파란 괴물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땅을 파서 괴물을 묻어버리는 건 어떨까? 여우들은 오소리와 쪽제비들과 함께 파란 괴물 주변의 땅을 파고 파고 또 팠어요. 그때 갑자기 파란 괴물이 큰 소리를 냈어요. 아! 파란 괴물이 깨어났어! 동물들은 재빨리 숲속으로 달아났어요. 동물들은 파란 괴물을 쫓아낼 좋은 방법이 더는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냥 파, 팔이랑 모기랑 그냥 잠자리랑 너무 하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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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숲속에서 가장 지혜로운 부엉이들을 찾아갔어요. 부엉이들은 동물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는 서로 한참을 얘기하더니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부엉이들은 파란 괴물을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을 차례대로 설명해 주었어요.
모기도 있는데 파리랑 모기랑 잠자리랑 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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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숲속에서 가장 작은 친구들을 찾아야 해. 벌, 모기, 파리 이런 친구들 말이야. 뱀도 두어 마리 있으면 좋아. 다, 음,
그리고 그 지신, 그리고 곰, 그리고 파리, 그리고 지신, 그리고 잠자리랑 칭하는 아저씨, 그래니 어머니, 그리고 당귀, 당귀는 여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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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은 그 친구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부탁하는 거야. 커다랗게 무리지어 날아달라고 말이야. 그러고는 해가 뜨기를 기다리는 거야. 해가 뜨면 파란 괴물이 잠에서 깨어나겠지? 바로 그때 모든 벌레들이 파란 괴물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모두 신나게 날갯짓을 하고 콕콕콕 찌르거나 깨물어도 좋아. 그럼 분명 파란 괴물이 도망칠 거야. 그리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을 거야. 으르렁 언덕에 해가 뜨자 파란 괴물을 향해 뱀 세 마리가 천천히 기어왔어요. 곧이어 벌레떼가 새까맣게 몰려왔지요.
여기 또 있고 여기 또 있고 여기 또 있고.
오, 웽, 앵, 앵.
음,
벌레들은 빠르게 날갯짓을 하며 파란 괴물의 몸속으로 들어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파란 괴물이 들썩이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부릉부릉 소리를 내더니 으르렁 언덕을 쌩 하고 내려가 멀리 달아나 버렸어요. 파란 괴물이 사라지자 동물들은 저마다 소리치며 기뻐했어요. 저 멀리서도 들릴 만큼 아주 큰 소리로 웃었지요. 으르렁 언덕은 다시 평화로워졌어요. 숲속의 동물들은 오랜만에 달콤한 꿈을 꾸며 편히 잠들었지요. 그런데 다시 보름달이 뜬 어느 날, 저건 뭐지?
외계인.
<laughs> 끝!
운.